화예작가 황진금입니다. 원형 테이블 공간 장식을 테마로 한 작품입니다. 우산 형태에서 스테인드 글라스를 연상시키는 소재를 덧붙여 표현해 보았습니다. 스테인드 글라스는 칠 세기경 중동 지방에서 창이나 천정에 색유리를 사용한 것이 시초가 되었습니다. 스테인드 글라스는 유리의 빛의 반사와 굴절을 이용하여 신비한 느낌을 연출하는데 십이 세기 고딕 건축물에 볼 수 있습니다. 이 작품에서는 딱딱한 유리 대신에 곡선 연출이 가능한 피브이씨 재질로 이용해서 색과 굴곡을 표현했습니다. 꽃은 우산의 둥근 형태를 살려 흘러내리는 곡선으로 표현했습니다. 주 색상은 유사색인 주황과 노랑이며 대비색으로 보라색을 사용했습니다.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. 이 작품은 꽃비가 내리는 모습을 우산틀을 이용해 화해 조형으로 표현해 본 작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